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잊고 살았던 아름다움을 소환시켜드릴 팔방미인제이입니다. 오늘은 저희 쇼룸을 많이 방문을 해주신 분들 꼭 알아두셔야 할 게 있어서요. 저희 쇼룸이 별내 신도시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신도시다 보니까 주차장이 너무 협소해서 주차장이 넓은 곳으로 이전을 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까지는 지금 현 매장에서 영업을 하고요. 다음 주 저희가 원래는 휴무가 일요일하고 월요일인데요. 다음 주만 화요일까지 휴무를 하게 되었어요. 이전 때문에 아무래도 정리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휴무가 이틀에서 삼 일, 육 일서부터 팔 일까지가 휴무입니다. 잊지 마시고 또 매장 찾아오셨는데 갑자기 또 없어졌다고 당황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지금 매장에서 멀지 않은 곳으로 이전을 해요. 차로 하면 한 오 분, 별가람역에서 내리시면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도보로 하시면 되거든요. 자세한 위치 정보는 저희가 밴드나 유튜브 커뮤니티 그리고 또 쇼핑몰에도 올려놓을 거니까 꼭 주소를 확인하시고 헛걸음하지 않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제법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잖아요. 또 가을 하면 니트, 니트 하면 또 가을에 빠질 수 없는 게 가디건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가디건과 새롭게 준비한 지금 날씨에 딱 입기 좋은, 나중에 조금 추워지시면 자켓 대용으로 도톰한 니트라던가 티를 입으시면 될 만한 그런 디자인하고요. 그리고 또 언니들이 문의를 많이 주셨던 바바리도 오늘 준비를 했거든요. 제가 처음 디자인부터 소개를 하고 넘어갈게요. 제가 지금 입은 디자인은 울 혼방이거든요. 그냥 심플한 디자인이에요. 심플한 디자인인데 이렇게 배색 느낌을 줘서 좀 깔끔한 느낌? 제가 입은 제이 배기 바지에다가 입으시면 약간 좀 세미 정장 느낌이 나잖아요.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캐주얼하게 입고 싶으시면 캐주얼한 바지로 면바지나 갖고 계신 바지를 활용하시면 되고요. 청바지가 있으시면 청바지에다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칼라는 제가 지금 입은 칼라가 샌드아이 칼라고요. 또 옆에 이 칼라가 브라운 칼라거든요. 브라운에는 이렇게 딥 그린으로 배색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매치한 칼라는 샌드 베이지, 회베이지 칼라 바지거든요. 회베이지를 매치를 하셔도 되고 이렇게 매치를 하셔도 되고요. 지금 제가 입은 칼라에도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하셔도 조금 안정감 있게 조금 더 환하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이 샌드아이 이렇게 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칼라만 다르게 입으셔도 같은 니트지만 또 다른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거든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고요. 제가 상체가 한 육십육 정도 되니까 제가 입은 거를 감안하시고 보시면 되고요. 기장을 이렇게 힙 중간 정도까지 가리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입으시면 되고, 만약에 키가 조금 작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살짝 이렇게 넣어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가디건 기장이 <laughs> 너무 길으면 키가 작아 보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도 입으셨다가 오픈해서 입으셔도 되고, 또 날씨가 추워지면 이 안에다가 폴라를 입으셔도 되고요. 가디건은 원래 활용도가 되게 높잖아요. 다양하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laughs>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언니들이 이제 많이 찾으셨던 바바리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올해는 이 와이어로 포인트를 주려고 이렇게 위카라 부분이 그렇게 크진 않잖아요. 너무 크면 유행도 많이 타고 아무래도 여기 오시는 분들이 연령대가 있다 보니까 너무 카라가 이렇게 크다 보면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카라는 제가 너무 크지 않게 이렇게 했고요. 요거를 세우시고 싶으시면 이렇게 와이어가 있으니까 만지시고 싶은 대로 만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포켓에 알리르 제이라고 저희 브랜드명이 이렇게 자수로 찍혀 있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면 원단이에요. 그리고 워싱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자글자글 우는 거 보이시나요? 겉에는 나일론 소재고요. 안에는 면이에요. 그래서 얘가 합포를 해가지고 워싱을 돌리다 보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약간 빈티지하면서도 이런 느낌이 나거든요. 바느질에 이상이 있다거나 그런 게 아니고 이런 느낌을 살리려고 또 워싱을 돌리기도 하고요. 집에서 그냥 세탁기에 돌리셔도 될 정도로 줄거나 그런 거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두께면은 십이월 달 전까지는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데요. 얇은 옷을 많이 갖고 계시는 게 아무래도 언니들이 여러 군데 활용하시기가 좋을 것 같아요. 이 안에다가 좀 도톰하게 입으실 수 있게 이런 암홀 부분도 여유 있게 했으니까 날씨가 추워지면 이 안에다가 덧 입기만 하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저희 밴드에서 <laughs> 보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그냥 기본 나그랑 티예요. 나그랑 티에다가 스카프가 이렇게 세트로 나왔고요. 스카프에도 이 로고가 다 있고요. 요거는 이너로 입으시라고 제가 소매통을 그렇게 과하게 넓지 않게 했고요. 소재 자체가 울 혼방이라 되게 부드럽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입으시고 이렇게 매치를 하셔서 입으셔도 충분히 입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입은 컬러가 카키 브라운 컬러고요. 카키 그레이 톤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해도 컬러 매치가 잘 될 것 같거든요. 바지는 이 회베이지에다가 매치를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매치를 하셔도 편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요. 밑에를 이렇게 조금 진하게 입으시면 이것도 좀 안정된 느낌. 이 바지 컬러는 제가 올해 처음 보여드리는 컬러인데요. 항상 제가 가을에는 카멜 베이지를 했었는데 올해는 카멜 베이지 대신에 이렇게 카키 브라운으로 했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매치를 해도 고급스럽지 않을까요? 어, 스카프는 더우시면 안 하셔도 되고요. 목이 썰렁하다 싶으면 이런 식으로 스카프로 세트로 하시면 훨씬 더 분위기 있게 여러 방면으로 입으시기 좋을 것 같아요. 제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가 진행하는 바지에 어울리는 컬러들만 제가 진행을 하잖아요. 그래서 믹스 매치가 가능하니까 네 컬러예요. 샌드아이 컬러, 샌드 베이지, 올해 새로 나온 이 카키 브라운, 그리고 블랙. 작년에도 비슷한 컬러였기 때문에 굳이 새로 구입을 안 하셔도 충분히 지금 새로 나온 이 위에 상의랑 잘 어울릴 것 같으니까 컬러 매치만 사진으로 보고 자꾸 보다 보면 코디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뒷모습은 이렇게 됐어요. 뒤에는 이렇게 트임이 있고요. 그리고 또 앞에도 살짝 제가 와키선을 이 옆선을 살짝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냥 입으시면 되고, 기장은 제가 매장에서 <laughs> 입혀봤을 때 키가 작으신 분들한테도 너무 잘 어울리게 나왔으니까 어, 이쁘게 봐주시고요. 또 다른 디자인으로 갈아입고 나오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완전 가을가을하게 좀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이렇게 입으시라고 선글라스도 한번 끼워봤거든요. 가을 햇살도 강하잖아요. 나가실 때는 항상 계절하고 상관없이 선글라스 착용해주시는 게 눈 보호에 좋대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티를 안에다 입고 한번 바바리를 걸쳐봤거든요. 지금 이렇게 같이 샌드 베이지랑 카키 그레이 톤으로 입으셔도 되고요. 제가 입은 카키 브라운하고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컬러가 세 가지인데요. 이렇게 블랙하고 카키 브라운, 카키 그레이 세 가지거든요. 이런 블랙을 입으실 때는 바지를 환하게 매치를 하시던가 안에 이너 티를 환하게 매치를 하시던가 해서 너무 어둡지 않게 이렇게 입으시는 게 멋스러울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laughs> all 카키 브라운인데요. 지금 가을 느낌이 나시나요? 이렇게 입고 친구들을 만나러 가신다던가 여행 갈 때 공항 룩으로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안감까지 면으로 들어가 있어서 되게 포근하게 늦게까지 입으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입고 한번 보여드렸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무래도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소재 자체는 되게 포근한 느낌의 소재예요. 그리고 스카프는 이너로 나온 거라서 이렇게 폭이 너무 과하지 않게 넓지 않고요. 기장은 그냥 한 번 둘렀을 때 딱 좋을 정도. 이렇게 한쪽에는 자수가 들어가 있고요. 그냥 한 번만 둘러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둘러주시는데 이렇게 너무 목을 감지 마시고 살짝 여유를 두시고 뒷목만 따뜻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입으시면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티도 입으실 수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가을 티라고 해서 답답하게 얘가 이렇게 목선이 올라와 있으면 입고 벗기도 불편하지만 겉에 옷을 걸쳤을 때 조금 답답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목 라인도 그냥 적당하게 너무 과하지 않게. 컬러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렇게 회베이지하고 두 컬러인데요. 오늘은 보여드릴 디자인이 세 가지라서 각각 디자인별로 한 컬러씩만 입어보고요. 나머지 궁금하신 분들은 밴드나 쇼핑몰에서 사진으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새로운 디자인으로 갈아입고 나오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오늘의 마지막 디자인으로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입은 거는요, 소재는 씨엔이라고 해서 면하고 나일론하고 혼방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뒤에는 살짝 길고 앞에는 좀 짧은 약간 루즈 핏의 셔켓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셔켓이라는 게 자켓하고 남방하고 셔츠하고 중간 느낌이라고 해서 셔켓이라고 하는데요. 소매 부분을 이렇게 보이시나요? 단추가 세 개인데 이거는 카우스로 접을 수 있게끔 나와서 단추 하나는 안쪽으로 되어 있고요. 요즘 같은 날씨에 낮에는 이렇게 걷어서 입으셔도 되고요. 날씨가 조금 춥다 싶으시면 이렇게 내리셔서 입으시면 돼요. 단추는 끝까지 채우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하나 정도는 풀어놓고 입으시는 게 훨씬 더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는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아까 그 바바리처럼 카라 부분이 이렇게 와이어예요. 와이어 처리를 했고요. 왜 이렇게 <laughs> 했냐면 언니들이 카라 세우시는 거를 되게 좋아하시는데 와이어가 없으면 자꾸 이렇게 주저앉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와이어를 넣어봤고요. 뒤에는 아까 그 스카프에 있는 것처럼 저희 알리제이 자수를 놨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루즈 핏의 남방이고 뒤에는 이렇게 살짝 맞주름을 잡아놨거든요. 이렇게 해서 그냥 단정하게 이렇게 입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안에 조금 이렇게 환하게 매치를 하셔서 카라 부분을 살짝 뒤로 젖혀서 입으시면 조금 더 멋스러운 <laughs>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사이즈는 되게 통통한데 어깨는 그렇게 넓지 않아서 이게 지금 프리 사이즈에다가 루즈 핏이잖아요. 여기에서 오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키가 작으시고 왜소하신 분들을 입혀봐도 루즈 핏을 입으시면 마른 체형이 다 커버가 되니까 이런 루즈 핏을 입기 시작을 하시는데, 만약에 원단이 너무 살아서 뻗치거나 그러면 부할 텐데 이것도 워싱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떨어져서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제 제가 스카프 갖고 계신 거 연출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스카프를 하실 때는 카라를 조금 앞으로 하시고요. 그냥 이런 식으로 칼라만 매치를 하셔서 이렇게 둘르셔도 되고요. 이거는 이제 직사각형이라 제가 이렇게 한번 둘러봤고요. 그리고 정사각형은 이렇게 삼각으로 접으셔서 솔처럼 둘러만 주시면 돼요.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만 하시면 정말 심플하잖아요. 그냥 스카프 하나만 둘렀을 뿐인데 그것도 나름 분위기도 있고 좀 우아우아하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칼라만 맞추셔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떠신가요? 좀 멋스럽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스카프 연출을 잘 하시는 것도 되게 도움이 되니까 옷장 안에만 넣어놓지 마시고 이렇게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소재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요 남방도, 그런데 제가 입은 게 더 루즈 핏이에요. 요 남방도 언니들이 정말 좋아하시는데 왜 지난 영상 거 들고 왔냐면 주문이 너무 많아서 배송을 받지 못하신 분들은 순차적으로 나갈 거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여기 단추 부분 궁금하신 분들이 몇 분 문의를 주셨는데 요거를 이쪽에다가 잠그시면 여기 팔 부분이 약간 셔링이 잡혀서 그렇게 입으시라고 이렇게 단추를 두 개를 해놓고요. 요 안에 보시면 또 단추 구멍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밝은 바지에다 <laughs> 입으셔도 되고요. 제가 지금 입은 거는 샌드아이 칼라인데요. 조금 다운돼서 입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칼라를 회베이지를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칼라는 이렇게 두 가지인데 여기도 지금 샌드 아이에다 해놨고요. 이렇게 해서 매치를 하셔도 가을 느낌 나게 입으실 수 있으니까 지금 제가 디자인 세 개를 다 입어보지 못하고 한 칼라씩만 입고 보여드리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밴드나 쇼핑몰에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요즘 환절기라 낮의 기온이랑 아침 저녁으로 또 선선하잖아요. 다들 감기 <laughs> 조심하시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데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게 매장 이전을 하기 때문에 휴무가 다음 주에는 월요일까지인데 화요일로 늘어났고요. 공지사항으로 저희가 커뮤니티나 밴드나 쇼핑몰에 올려드릴 테니까 꼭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 때까지 몸 건강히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